방장산 자연휴양림 매표소입니다. 입장료 천 원, 주차료 삼천 원입니다. 차를 세우시고 내려서 결제를 하셔야 합니다. 매표소에서 칠 번 주차장까지 약 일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셔야 합니다. 어, 보시면 이제 번호가 나오는데요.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칠 번 주차장에서 주차를 하고 현 위치는 A입니다. A에서 B, B에서, 어, C까지 가서 C에서 사, 오, 육, 칠 방장산 정상 인정하고, 어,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편도 이 점 구, 왕복 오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칠 번에서, 어, 패러글라이딩 장 쪽으로 갑니다. 어, 차단바가 있고 차단바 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방장산 자연휴양림 코스의 시작은, 어, 약간 경사가 있는, 어, 임도로 시작을 합니다. 등산로 입구의 해발 고도는 사백 미터, 어, 등산 시작 시각은 열한 시 갓 넘고 있습니다. 갈림길이 나오는데, 어, 패러글라이딩장은, 어, 여기가 바로 가는 거고, 방장산 정상은 직진하셔야 됩니다. 등산로 표시가 돼 있는 곳으로 오릅니다.
돌계단을 오르면 시그널이 나타납니다. 돌 계단길이 시작이 됩니다. 계속 오르막입니다. 경사가 점점 심해집니다. 한여름에 오르기에는 어, 매우 힘든 산입니다. 방장산도 편백이 어, 대단합니다.
저 데크가 패러글라이딩 임도를 만나는 곳입니다.
데크가 너무 짧아요. 어, 데크 끝나는 곳에 임도가 나타나는데
패러글라이딩 타는 곳으로 가는 임도입니다.
등산로는 이렇게 직진하시면 됩니다. 올라오자마자 어, 패러글라이딩장 가는 길, 그리고 그 방장산 정상 가는 길 해서 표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일 점 팔 킬로미터인데요. 어, 바로 오른쪽으로 꺾어 가시면 됩니다. 방장산 휴양림 이 점 삼, 어, 방장산 정상까지는 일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데크에서 패러글라이딩 임도, 어, 바로, 어, 올라서, 어, 오른쪽이 정상 가는 길입니다. 갈림길에서 계속 그 평탄한, 어, 능선길입니다. 정상 가는 길이 아주 그 예술입니다. 어, 완만한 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 고창고개라고 합니다. 방장산 정상까지는 일 점 삼 킬로미터, 어, 용추 폭포까지는 이 점 오 킬로미터네요. 어, 또 기회가 되면 그 용추 폭포에서 이 정상까지 올라오는 그런 등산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정상 일 점 삼 킬로미터 남겨둔 지점에서, 어, 오른쪽 허벅다리 근육이 지금 갑자기 통증이 일어나서 아, 끝까지 등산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송전탑입니다.
활선은 그 전기가 통하고 있는 선, 그런 의미죠. 해발 오백오십에서 오백칠십을 유지하는 그 능선길이 계속되다가 어, 일 킬로미터 안쪽에 와서 어, 고도를 급격히 올립니다. 정상 자락에 에, 드디어 들어섰는데요. 어, 현재 해발 고도는 육백삼십구 미터, 어, 정상은 칠백삼십사죠. 약 한 백 미터 정도를 올려야 합니다. 그동안 그 못 다 올린 고도를 어, 정상 부근에 와서 다 올리고 있습니다. 방장산, 한마디로 깊고 큰 산입니다. 해발 육백구십, 정상이 가까워진 듯 합니다. 정상 부근은 그래도 조금 험준한 편입니다. 와, 송전탑입니다. 아, 어, 전망대입니다. 오른쪽 그 낮은 부분이 패러글라이딩 활강장이고, 어, 저는 그 옆에 어, 고개를 넘어서 능선길을 통해 가지고 쭉 이렇게 와서 어, 송전탑 해서 이 지금 어, 정상 쪽으로 온 겁니다. 정말로 먼 거리를 왔네요. 천 미터 넘는 산처럼 어, 멀고 또 아주 힘들었습니다. 정상목입니다.
해발 칠백사십삼 미터입니다. 아, 방장산 정상목, 아, 멋있습니다. 아, 수많은 시그널이 붙어있네요. 이야.
안녕하세요. 산들바람 셰르파입니다. 저는 오늘 장성, 정읍, 고창에 걸쳐 있는 방장산에 왔습니다. 어, 옛날 그 이 산에 도적대들한테 잡혀온 여인이 자신의 남편이 구하러 오지 않는다고 어, 애통해하는 백제 노래 방등산 곡이 있습니다. 어, 미루어 볼 때 옛날에는 방등산이라고 어, 했는가 봅니다. 어, 근래에는 어, 넓고 크고 또 백성들을 위하는 산이라는 의미의 방장산으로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브리핑을 하면 휴양림 그 입구 쪽 기준으로 어, 정상능선 갈림길까지 이 점 이 킬로미터, 어, 그리고 다시 그곳에서 정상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 편도 사 킬로미터, 왕복 팔 킬로미터. 어, 그런데 그 칠 주차장까지 차로 올라오면 약 한 일 킬로미터 줄어들기 때문에 편도 삼 킬로미터 그리고 왕복 육 킬로미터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방장산을 오르는데 최단 코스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칠 주차장 등산로 입구에서 어, 정상능선과 패러글라이딩 갈리는 그 임도까지 약 한 일 점 이 킬로미터는 어, 계속 오르막입니다. 막 그렇게 힘들지도 않지만 어, 그렇다고 쉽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제 갈림길에서 정상을 향해서 어, 약 한 오백 미터는 어, 그냥 평지입니다. 매우 순탄합니다. 어, 그러다가 일 점 삼 킬로미터 구간도 어, 그나마 그 평지에 가까운 약간 오르막인데요. 어, 일 킬로미터 안쪽에서 어, 경사를 거의 다 올려버립니다. 한 오백칠십 정도에서 칠백사십삼을 한꺼번에 올리기 때문에 일 킬로미터 안쪽에서는 어, 연어산 못지않게 매우 힘듭니다. 어, 크고 먼 아주 그런 멋진 산입니다. 근데 이제 여름에 오르다 보니까 어, 쉽지 않았다는 그런 말씀도 드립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산은 제가 그 패러글라이딩 임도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올라오는 것과 어, 내려가는 것의 그 순토 거리를 의도적으로 끊었습니다.
쓰리봉입니다.
멀리 내장산, 백암산 쪽입니다.
밑에 패러글라이딩 임도가 보입니다. 어, 여길로 가다가 보면 그 임도로 빠지는 길이 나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든 길이 있는데 이런 거는 조금 자제하시고, 그래도 그 비교적 정식으로 난 길이 있습니다. 리본 나오는 길이 있는데 어, 이 정도면 충분히 완만하니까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임도를 만났고 패러글라이딩 가는 길입니다. 어, 저는 그 이쪽 임도를 따라서 내려가겠습니다. 일단 확인해 봐야 알겠지만 이 길이 더 최단 코스일 수도 있고 또 무조건 그 쉽습니다. 콘크리트 포장도 아니고 좌우로 아주 그 숲이 빽빽하게 들어서고 그리고 흙길이라서 아주 그 트레킹 하는 맛이 납니다. 다시 콘크리트 포장인데요. 어, 단점이 있다면 이렇게 그 한여름에 이 땡볕이 나타나는 구간이 나옵니다. 어, 그 점이 좀, 어, 단점입니다. 어, 특히 하산시는 내리막이라서 시간이 거의 한 십오 분이면 도착할 것 같은데요. 거리는, 어, 안 자르고 와도 일 점 사 킬로미터, 중간에 잘라오면 일 점 이 킬로미터. 어, 다만 이렇게 한여름철에, 에, 땡볕 구간은, 어, 진짜, 어, 힘들 것 같습니다. 어, 등산보다는 하산시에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와, 이야, 왜 그 국립인지 알겠습니다. 엄청납니다. 와.
국립 자연휴양림 답습니다. 와, 산림 그 임목도가 엄청나네요. 예. 와, 어, 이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와, 놀라운 길이네요. 어, 저는, 어, 등산도 이 길을 택하겠습니다. 이야, 이 패러글라이딩장까지가 일 점 팔 킬로미터면 그 만나는 점까지 가더라도 일 점 사거든요. 저는 그 중간에 잘라서 왔습니다. 어, 저 처음에 갔던 방장산 정상길 이쪽인데요. 어, 만약에, 어, 최종 확인을 해보긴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패러글라이딩장, 어, 이쪽으로 진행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최단 코스일 수도 있겠습니다. 영상의 끝에서 올리겠습니다. 와, 하산은 지금 한 시간 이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렸습니다. 와, 이건 뭐 기적이네요.
순토 기록을 근거로 말씀드리면 방장산 정상 코스는 거리가 삼 점 일일입니다. 제가 알바를 약 한 이백 미터 했습니다. 편도 이 점 구, 왕복 오 점 팔, 거리상으로는 최단 코스가 맞습니다. 패러글라이딩 임도로는 편도 삼 점 일칠, 왕복 육 점 삼사가 되니까 오를 땐 방장산 정상 코스로 올랐다가 하산 시엔 패러글라이딩 코스로 내려온다면 최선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등산 두 시간 이십사 분, 하산 한 시간 이십 분, 총 세 시간 사십사 분 걸렸습니다.